아, 이건 테스트 영상이거든요. 원래 다음 주부터 테스트 할 건데, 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이거 다음 주부터 할 건데 제가 몰라서 오늘 테스트 영상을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이거는 저희 전시장입니다. 전시장인데요. 다음 주부터 요 자갈들 할인을 조금 해요. 요즘 뭐 경기들이 너무 힘들죠. 그러다 보니까 요 자갈을 어떻게 만드는지랑 요런 걸 조금 할인할 건데, 어, 오늘 영상 좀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테스트 영상이라 오늘 좀 들어오시는 분들 죄송은 합니다. 네, 제가 뭐 어떻게 표현 같은 걸 잘 못해서 이렇게 하는 거고, 절반은 테스트 영상인데 좀 이해 좀 해주십시오. 이거는 저희는 요 자갈을 대한민국에서 요 자갈 판매를 가장 먼저 해드렸죠. 이게 원래 쇼핑몰로 나가는 제품들이 아닌데, 여기가 화이트 자갈이고요. 이건 그레이 자갈입니다. 펄이 들어있어요. 여기가 이게. 아, 정원이나 이런 데 너무 예쁘지요. 그죠? 요거는 흑자갈이에요. 블랙 자갈. 이쁩니다. 이거 물 묻으면 더 이쁘거든요. 나중에 물 같은 거 묻히면 해드릴게요. 요거는 아, 지금은 없어요. 오색 자갈, 그 강자갈인데 요게 저희가 히트 상품이었었는데 가져오기가 너무 힘들어서 못 갖고 왔네요. 이것도 레드 자갈이라고, 레드 돌만 간 거거든. 이쁘죠? 이렇게 해서 요건 레드 자갈입니다. 요건 오색 자갈이라고 여러 가지 색깔을 같이 넣어서 이렇게 한 거예요. 어항에 넣으면 굉장히 예뻐요. 이 자갈이.
이거는 송이자갈이라고 합니다. 나무 주변이나 이런 데 이렇게 깔 때 쓰는 거거든요. 요렇게 예뻐요. 요거는 송이자갈 레드. 이렇게 디스플레이 해놓은 거 잠깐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디스플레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원래 태양광 석등인데, 그죠? 여기 전시장에 오셔서 구경하시고 싶은 분들이 있어서 어, 요렇게 구경시켜드려도 되겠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서 폭넓게 이렇게 한번 해봅니다. 오늘은 테스트 영상이에요. 다음 주 매일 거의 다섯 시 십 분부터 저희가 자갈 할인 행사를 하고, 그 다음에, 어, 거기에다가 잠깐만요. 옵션 주요 채팅, 오케이, 전체를, 아, 이게 이렇게 할 수 있겠군요. 오케이. 아하. <laughs> 오늘 뭐 그래도 보시는 분들이 있네요. 저희는 전혀 몰라가지고 요게 이제 어떻게 보실지 안 보실지 몰라서 그냥 해보고 있는 거고요. 어, 기능을 조금 이해를 해야 돼서 제가 조금 얘기를 이렇게 하고 있는 겁니다. 아마 다음 주부터 여러 가지 얘기를 해드릴게요. 이렇게 저희는 어, 이쁜 조각품들도 있습니다. 전시장 전체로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이게 이제 정원 조경 전시장이거든요. 그냥 저희는 정원 조경이랑 벽에 붙이는 요런, 어, 고급 타일들, 너, 다른 사람들이 잘 못 보는 요런 타일들, 요런 거 위주로 하는 어떤 회사인데, 아, 이번에 요것도 예쁘죠? 리폼 자재입니다. 리폼 테이블 같은 거 리폼할 때 쓰는 요, 요 그런 것도 있고, 정원 조경 자재를 워낙 저희가 특화되어 있어서 회사 자체가 이렇게 하고, 어허, 이게 댓글 쓰는 기능을 또 주요 잘 모르겠군요. 실시간 혹시 보시는 분들 그냥 물음표라도 댓글 하나 달, 달아드려 보실 수 있나요? 어떤 식으로 하는 건지. 실시간 채팅에, 아, 다음 주부터 제가 정식으로 카메라 잡아주는 사람도 있고 방송을 한번 할게요. 오늘은 그냥 테스트 영상으로 이렇게 감각을 좀 익히느냐고 오늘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네, 오늘 들어와서 잠깐 보신 분도 이렇게 있는데 죄송하고요. 어, 그냥 어떻게 켜야 되고 어떻게 하는지 체크하느냐고 킨 영상이라 지금 이렇게 나가도 이해를 부탁을 드립니다. 잠깐이라도 보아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주 월요일부터 아마 요 화이트 자갈이랑 요 그레이 자갈이 할인이 들어갑니다. 그레이, 어, 네, 이게 보이는군요. 이렇게. 아, 이승명님 감사. 이렇게, 아, 요가 이제 어떻게 뜨는지 이제 알았습니다. 제가 다음 주 월요일부터는 원래 토목코리아 자재 매니저에서 합니다. 이건 토목코리아 플러스라고, 어, 요거는 쇼츠 영상만 돌아가는, 어, 채널이에요. 토목코리아 자재 매니저 쪽에서 다음 주에 요 자갈 특별 행사랑 쇼핑몰이랑 연결을 시켜서 자갈 행사를 해드릴게요. 선생님 잠깐이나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혹시 다음 주에 메시지 뜨면은 확인할게요. 너무 고맙습니다. 우선 마무리를 할게요.